오!
오.
한자를 외우기가 너무 힘들어서 네, 한자 외우기 좋겠다 싶어서 일 번 선택했습니다.
음, 음, 진짜로 이 능력을 주진 않아요, 우리가.
열심히 혼자서 공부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아, 그냥 이제 뭐 이렇게 살면서 조금씩 흑역사가 있으니까.
아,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몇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?
네. <laughs> 매 순간순간.
아, 좋습니다. 매 순간순간.
아, 흑역사도 역사이기 때문에 간직해야 합니다.
오.
<laughs> 저 기억도 자산이라 생각해서 최대한 많이 기억하는 게 어떻게든 다 쓸 수 있습니다. 예. 아, 오 년 차니까 아무래도 배울 것도 많고 더 교류할 때 좀 더 재밌을 것 같은, 후배는 약간 긴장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신입이어서 계속 챙겨줘야, 물론 챙겨주는 게 싫은 건 아니지만 계속 <laughs> 챙겨줘야 될 것 같고.
음.
어, 저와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<laughs> 혼나는 것보다는 같이 함께 성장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.
저 바꾸겠습니다.
아, 근데 그런 거 아니에요.
그 아까 흑역사 지우는 걸로 지우고 바꾸겠습니다.
응. 어, 네. 어, 지금 당했어요. 어. 자, 자. 응.
아, 사실 둘 다 괜찮은데 생각해보니까 오 년 차면 이제 끝나고 가시잖아요.
아, 맞아요.
음.
그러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금방 오시는 분이랑 좀 더 깊은 관계를 쌓아나가고 싶습니다.
맞아요. 오, 오, 좋습니다.
좀 소개시켜주고 싶은 마음도 크고,
음, 음.
왜냐하면은 동기 지역으로 가면 또 동기가 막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저 막 관광시켜주고 그래서 그냥 와서 휴양하시라고.
어, 착한 마음씨. 음,
제가 가서 투어를 해보고 또 그대로 투어를 해보면 또 국제교류원 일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.
음, 네. 음,
저는 일단 일본 지역 자체가 좀 지역별로 특징도 강한 나라기도 하고 하니까
음.
제 올해 목표가 다른 제트분들 계신 지역 다 한 번씩 가보는 게 제 목표라서.
좀 여기저기 여행 많이 다녀보고 싶어서
예, 동기분들이 계시는 지역 전부 가보고 싶습니다.
제일 먼저 가고 싶은 지역 있어요, 혹시?
큰일 났네. <laughs>
사세보시.
오,
고베가 제일 가까워서 가보겠습니다.
가까우니까.
<laughs>
오, 센스 있는 대답이에요. 분쟁이 안 생기는. 음.
사투리가 심한 데는 그 사투리를 통역해주는 직원이 있어요.
오.
사투리를 표준어로 바꿔주는 다른 분이 계신다고 해도 중역이 되잖아요.
음.
그러면은 이게 본의와 멀어지기 때문에
음.
교환학생을 칸사이에서 했어서
일본인 친구가 한 명이 있는데 그 친구가 간사이 사투리를 써요. 저도 이제 자연스럽게 어느 순간 간사이 사투리를 사용을 하게 되더라고요. 처음에는 좀 당황스럽긴 했는데
처음에는 이 번을 고를까 했는데 그래도 어차피 못 따라 듣고 일에 지장이 가는 게 훨씬 싫어가지고
음.
일본어랑 한국어가 완벽하게 치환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한국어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 계신 분이면 그러니까 이런 표현이 이런 표현이랑 비슷하다 이거를 알 수 있을 것 같아서
맞아요. 네. 음.
내가 조금 부끄럽더라도 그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일본으로 가자.
어.
어느 순간 또 제가 알아듣고 그거를 제 입으로 말할 수 있게 되는 그 과정이 좀 재밌다고 생각을 해서 더 배워보고 싶습니다. 사투리를.
자신 있다.
집에 있는 걸 굉장히 좋아하고 물론 사무실이 집이 될 수는 없지만 이제 도야마 현 내에 있느냐 아니면 그 밖의 지역으로 출장을 가느냐 이게 좀 심리적으로 저한테는 좀 크게 다가와서 <laughs> 좀 안정된 그래도 그나마 저한테 가까운 사무실에서 익숙한 번역 일을 하는 게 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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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약간 계속 같은 업무를 하는 게 조금 더 힘들고 약간 공부 같은 거 할 때도 여러 과목이 있으면 이거 삼십 분, 저거 삼십 분, 요거 삼십 분 이렇게 했었어서.
음. 음.
같은 업무여도 그 장소가 달라서 이제 새롭게 느끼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지루하지 않게 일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번이 나은 것 같습니다.
음.
저는 아마도 일본에 가서 운전면허를 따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
음. 신용카드도 근데 한 번 떨어지면 이거 계속 발급 못 받을 가능성이 좀 있어서.
네. 아, 정말요?
네,
그럼 체크카드 쓰면 되니까.
아, 저는 신용카드에서 떨어지는 게 좀 더 타격이 크지 않을까.
일단 운전면허는 제가 왜 떨어졌는지 알잖아요.
네. 어.
근데 신용카드는 제가 왜 떨어졌는지를 잘 모르잖아요. 좀 답답할 것 같아요.
어, 신용카드 회사에 한마디.
영상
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
私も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。
저 사실 라멘을 별로 안 좋아하고 라면도 별로 안 좋아해서
라면을 원래 그닥 즐겨 먹진 않습니다.
안 좋아해요? 음, 저속노화 실천하고 계시네요.
아, 다른 걸로 고속노화를 실천 중이라.
구독, 좋아요, 잘 부탁드립니다.
알림 설정